오늘은 어떤 거 하시냐면 랠리 하다가 한 번씩 그냥 스트레이트 보고 때려요.
네. 네.
어, 제가 발리 할 테니 그러면 형님이 잡히는 거 그냥 자꾸 스트레이트 보고 때리는 연습을 좀 하세요.
발리, 랠리.
때릴 때 힘으로 때리려 하지 말고 여유롭게 잡아가지고 정확한 샷을 치려고 해버리세요.
알겠습니다.
에이. 오호, 천천히. 다시. 여유롭게 가, 여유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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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약간 그런 타이밍 한번 가도 괜찮아요.
어?
어, 방금 백핸드 딱 잡혔잖아요. 그럼 그런 거 스트레이트 한번 가버려도 되지.
스트레이트?
예. 치다가 치다가 잡히는 공 있으면 스트레이트로 때려버리세요. 포핸드든 백핸드든. 준비. 준비. 그치, 그치. 지금 당겨버리면 안 돼. 쭉 뻗어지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헤드는 세워진 상태로. 천천히. 가볍게 가자, 가볍게. 아이고, 짧다.
어, 아니다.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아!
봐봐.
아!
힘, 힘 들어가 버리니까 바로 이렇게 돼버려. 힘 빼고 있다가 마지막에 가버려야지. 그래서 지금 약간 공 치는 파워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치세요. 여유롭게. 테이크 백에서 일단 힘이 빠져야지. 힘 빼고 그냥 가볍게 리듬만 맞추고. 땅. 어우. 천천히. 근데 치고 베이스라인을 리커버리는 해야지요. 준비. 준비.
아이씨.
오케이, 다시 잡아놓고.
아!
급하면 오픈 놓고, 여유로우면 close 놓고, 한 번 더 딱 잡아서, 딱 잡아서, 딱 잡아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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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생님, 내가 던져줄 테니까 십 원 몇 개만 다운라인 치는 거라든가.
예. 아, 백핸드. 그러니까 회원님 백핸드를 보통 보면은 한번 줘보세요.
백으로 드릴까요?
아, 백으로. 우리가 공을 이렇게, 이렇게 감아치는 사람도 있고, 아, 회원님처럼 이렇게 플랫으로 밀어치는 사람도 있잖아요. 회원님 약간 여기서 공을 이런 식으로 좀 밀어친다는 느낌이란 말이죠. 밀어치는 느낌이니까 마지막에 굳이 끝스윙 안 해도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대로 가버린 거예요. 얘를 유지한 상태로 그냥 이렇게 가는 거지.
어, 이제.
여기서 어떤 움직임도 없이 보세요. 가잖아요. 쭉. 그냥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그냥 쭉. 그냥 그거 쭉쭉 뻗어 나가잖아. 아, 팔이 이렇게 뭔가 맞, 맞고 나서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임팩트가 됐으면 공이 여기 머물잖아.
에?
얘를 앞으로 이렇게 쭉 끌고 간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근데 자꾸 여기서 탁 끊기면 안 돼.
아니, 나는 내 생각에는, 그러면 이게 쭉 들어가, 이건 잘못된 거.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공이 약하니까.
아.
예를 들어서 보세요.
쭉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아,
들어가면 훨씬 더 힘이 많이 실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요거 전에는 제가 뭔가 팔 동작만 하니까 공이 별로 안 떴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몸도 들어가니까 완전히 그냥 낮게 가버리잖아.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내가 팔로만 쭉 그냥 이렇게 치는 거랑 몸이 들어가면서 쭉 이렇게 치는 거랑 아예 체중이 실리고 안 실리고 차이가 있어 버리니까 공이 높고 낮고 있잖아요.
어,
그죠? 그래서 내가 확실하게 치겠다. 어, 왔다. 쭉 그냥 이런 식으로 몸이 들어가는 거지.
어, 그게 몸이 들어가네.
어, 그냥 내가 그냥, 그냥 가볍게 스트레이트 치겠다. 그러면 쭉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고, 확실하게 치겠다.
어,
쭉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어, 그 차이점이 있으니까 내가 뭔가 쉽게 말하면 때리는 거지.
어.
기다리고 붙어서 그냥 뒤에서 그냥 가볍게 치잖아. 백핸드 쭉 다시 쭉 한 번 더 쭉 스트레이트도 어, 그냥 스트레이트 치겠다. 어, 가볍게 그렇지. 그냥 가도 되고 헤드만 딱 세워서 어 그렇지. 그냥 가볍게 가도 되고 어 내가 확실하게 치겠다 하면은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지.
아이, 우리다.
다시 다시 대신 힘 빼놓고 있어야지. 다시 다시.
아,
그러니까 여기서 왔으면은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상태 그냥 유지하고 이렇게 가야지.
아,
저희 여기서 자꾸 덮으려고 이렇게 하잖아.
아,
어 누르려고 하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그냥 수평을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뭔가 눌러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무너져 버리는 거지.
라스트, 라스트.
수평 유지하고 그대로 가. 다시 수평 유지하고 그대로 가고, 수평 유지하고 그대로, 수평 유지. 힘들어간다, 힘들어간다, 힘들어간다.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에이, 수평 맞추고 한 번 더 수평 맞추고.
오케이, 오케이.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힘들어서 막.
그래서 현재 아까 제가 왜 팔로만 했냐면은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좀 공채 몸을 쓰잖아요.
어?
근데 저희도 좀 공을 그냥 워밍업 할 때, 워밍업 할 때부터 막 이렇게 안 치고, 사실 워밍업 할 때 그냥 이렇게 대충 쳐요. 진짜 팔로만 쳐, 팔로만. 그냥 이런 식으로.
아,
팔로만 쳐. 그래서 뭔가 이제 내가 점점점 실력이 좀 쌓일수록 이제 팔의 컨트롤도 조금 하는 거지.
아, 아,
내가 만약에 공을 옆으로 치겠다 하면 내가 약간의 스윙 궤적이 조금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야 되잖아.
아,
그 다음에 형님 만약에 여기서 크로스로 치겠다 하면 살짝 여기서 이렇게 뭔가 당기는 동작이 있어야 되잖아. 어, 이런 팔 동작이 조금 들어가다가 그냥 공을 눌러 치려고 하는 게 커, 커서 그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이 여기, 여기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꾸 얘를 몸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자꾸 수평을 유지하는 상태로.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는 팔로만 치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공 쳤어요.
아,
근데 제가 몸을 쓰려고 하면 이렇게 저도 들어가면서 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계속 팔 동작이 이렇게 자꾸 뻗어지는 동작이 있어요.
아,
어, 근데 회원님 자꾸 여기서 이렇게 자꾸 당기는 동작, 무너지는 동작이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 몸을 좀 쓰면서 스윙의 궤적을 익히면은 나중에는 내가 굳이 몸을 많이 쓰지 않더라도 좀 뻗어지려고 하는 이 스윙의 궤적이 팔로만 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아, 팔로만.
예를 들면 여기서 포핸드 크로스 앵글 치는데 앵글 치면 스윙이 약간 이렇게 가야 되잖아.
네.
이렇게 가죠. 근데 스트레이트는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결국에는 내가 뭘로 해요? 몸으로 컨트롤하는 게 아니고 팔로 이렇게 컨트롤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 팔에 어느 정도의 스윙의 궤적은 가지고 있어줘야지 회원이 공을 좀 쉽게 치니까. 백핸드는 계속 헤드 세워가지고 그냥 이거 앞으로 쭉쭉, 그러니까 왼손을 자꾸 이용해서 왼손 앞으로 쭉쭉 뻗어요. 왼손 지금 자꾸 여기서 봐봐요. 왼손 자꾸 구부린 상태로 이렇게 가니까 자꾸 당겨지지.
아.
왼손 자꾸 이렇게 펴져야지. 어, 펴지셔야 돼. 왼손에, 왼, 왼팔을 자꾸 편다. 그걸 좀 신경 쓰면 치세요.